갑자기 이상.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에게 김포국제공항 이전에 관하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포국제공항 때문에 소음으로 인해서 약 한 180만 우리 서울시 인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포공항은 강서구, 서울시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경이 한 5km 되고요. 해발은 112.86 제곱미터의 고도 및 건축 제한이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서구 면적의 21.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강서구의 현재 지금 전체 면적이 한 40.3km제곱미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항공기의 영향권이 시작되는 그 부분부터 해서 표면을 포함하면 공항이 80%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서 비행기가 미치는 영향이라는 것은 상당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현재 공항 면적을 보면은 119만 9,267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평수로 환산을 하면 36만 3,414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짓게 되면은 1개동에 한 500평을 잡고 700동 정도를 신축할 수 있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14만 가구가 입주할 수 있는 그런 대단히 부지가 되겠습니다.
도심에 공항이 있다는 것은 여러 가지로 피해를 보는 분들이 많겠죠. 첫째로는 이제 그 항공기 소음. 지금은 이제 인천국제공항이 하나 더 생겨서 그 비행기가 양쪽으로 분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 인천국제공항이 생기기 전에는 그 김포공항에서 모든 비행기가 뜨고 앉았기 때문에 한 5분에 한 대씩인가요? 비행기가. 그렇게 뜨고 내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 기억은 제가 이제 구로구에 한 10년 가까이 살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행기가 그 비행기 소음이 영향을 미치는 곳이 한 4개 구 정도, 그러니까 4개 지자체라고 볼 수 있나요? 4개, 4개 이제 구는 이제 서울시의 3개 구가 영향을 미치게 되고, 자치단체로는 또 한 개가 있는데 광명시입니다. 광명시. 그래서 그 항공소음이 미치는 영향권이 광명시, 구로구, 양천구, 강서구, 고 일대에 사시는 분들이 인구가 합치면 한 180만 명, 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180만 명이면은 서울이 이제 900만이니까 거의 한 20% 가까이 이 항공기 소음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거권과 그 환경권에 불편을 느끼고 거기에 대한 제한을 받고 있고, 또한 그 고도 제한 때문에 재산권의 침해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12.86m의 그 고도 및 건축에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에 이제 제주도로 이제 코로나가 약간 소강 상태에서 이제 제주도로 여행을 좀 떠나시는 분들이 명절을 맞이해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김포국제공항의 주차장이 거의 차량을 세울 수 없을 정도로 빡빡하게 들어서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시설물이라는 게 거기에 있기 때문에 이용을 하는 거거든요. 김포공항이 거기에 있지 않고 영종도에 있다거나 뭐 대부도나 뭐 강화도에 공항이 있다면 사람들이 공항을 이용하기 위해서 다 그쪽으로 갈 거 아닙니까? 위치가, 그러니까 위치의 그 선정, 그런 것들이 그 주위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김포공항을 이제는 좀 오랫동안 주민들한테 불편을 줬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그 삶을 좀 뭐라고 할까요? 삶의 질이라고 할까요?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는 그 공항을 옮길 시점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그 인천국제공항을 한번 그 도면상 항공 그 사진이 있죠. 항공 사진도 확인해보고, 저도 이제 인천국제공항을 예전에 이제 유럽 갈 일이 좀 있어서 유럽에 이제 여행을 갈 일이 있어서 인천국제공항을 이용을 했습니다만, 지금 그 영종도죠. 영종도. 인천국제공항이 이제 영종도에 들어서 있는데, 현재 공항 부지로는 그 영종도 전체 면적의 반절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반절은 뭐 학교가 있다든지 주거단지가 있다든지 상가가 있다든지 그렇죠. 그렇다면은 공항 주변에 이런 시설물이 있다는 것은 거기에 지금 실제 이제 살거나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을 받는 곳이죠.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고 봅니다. 일단 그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 그 소음으로 인해서 많은 불편을 겪고 있다고 봐야죠.
비행기가 예전에 제가 이제 공항 그 터미널에 갔을 때 이제 그 안내하는 그 여승무원과 이제 한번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비행기가 엄청 자주 뜨는 것 같은데 한 5분에 한 대씩 뜨나요? 물어봤더니, 아니 무슨 소리냐고, 5분에 한 대씩은요, 3분에 하나씩 뜹니다. 3분에 한 대씩 그 비행기가 뜰 정도면 그 소음 피해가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잠시도 조용히 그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그 김포공항을 인천국제공항으로 통합을 하든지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한번 고려해볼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공항, 김포국제공항이 생긴 지가 약 70여 년 지금 넘는 그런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요. 그동안 그 항공기 소음 그런 걸로 우리 그 항로에 있던 많은 그 우리 서울 시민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게 지금 소음은 지금 사람이 그 허용할 수 있는 소음 기준은 현재 공식적으로 65데시벨입니다. 근데 공식적으로 측정 결과 항공기 소음이 75데시벨가 넘는 걸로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 정도 소음이면 사람이 견디는 데 진짜 한계가 있을 정도로 그런 소음이 발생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재산권의 피해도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내가 건물을 뭐 몇 층 이상 올려야 되는데 그런 비행기가 뜨고 나는 그 지역에 산다는 이유로 재산권의 제한을 받는다면 그것 또한 다른 곳에 그 거주하는 사람들에 비해서 좀 형평에 맞지 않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포공항이 그 항로에 위치한 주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김포공항을 통합을 하든지 이전을 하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서울시에서 어떤 계획과 또 부지에 대한 개발권이라고 그럴까요? 김포공항을 이전이나 인천공항을 통합했을 때 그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또는 그 부지에 대한 개발을 어디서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보상이라고 하죠. 토지 보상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